안녕하세요, 직이네입니다. 어, 매서운 바람과 추위에 몸이 점점 움츠러드는 계절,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어, 겨울에는 어, 과수원 농가들 같은 경우에는 한 해 동안 이제 자란 이런 어, 일 년생 가지들을 정리하는 그런 시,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오랫동안 이제 이렇게 많이 자란 가지들을 정리하는 그런 오늘 작업을 좀 진행할까 합니다. 그러면 함께 한번 보시죠. 자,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복숭아나무입니다. 복숭아나무인데 어, 원래 이런 굵은 가지들은 이런 굵은 가지들은 몇 년 동안 이제 자란 가지고요. 어, 요렇게 장가지들 많죠. 이 가지들 중에서도 불필요한 가지가 있고 안쪽으로, 나무 안쪽으로 이제 자란 가지들은 어, 나중에 이제, 이제 과일이 달렸을 때 이제 작업하기가 좀 힘들어요. 안쪽으로 이제 뻗친 가지들은 작업을 할 때 불편하기 때문에 그런 걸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 따뜻하게 방한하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수원 나무 이제 정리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제 장비를 좀 소개해 드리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굵은 나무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런 전지용 이제 톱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가지들을 정리하는 전지 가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끊어주는 작업이고요. 하는 이제 도구고, 요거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건데, 어, 요게 이제 기존에 나왔던 이제 일 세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수동으로 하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이런 이제 완력이 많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힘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어, 전동으로 된 이제 전지 가위가 나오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중국산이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버튼을, 잠깐만요. 됐나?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소리와 함께 이제 버튼 켜지거든요. 어, 요거는 지금 무선으로 돼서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어, 작업하기가 좀 편리한데, 이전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좀 힘이 좀 강한 대신에 어, 선이 있습니다. 뒤에 배터리가 또 따로 있고요. 그래서 이제 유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좀 불편해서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 나오거든요. 이렇게 한번 누르면 삐 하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작은 가지들은 이걸로 자를 수가 있습니다. 요 작업할 때는 항상 손을 멀리 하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 농촌 같은 경우에 과수원에서 이제 십이월 달 이제 뭐 이렇게 접어들면서 가지치기 이런 이제 작업을 하다가 빈번하게 이런 이제 손가락 절단 사고가 좀 많이 발생이 되거든요. 어, 그런 경우에는 가지하고 좀 멀리 손을 이제 두고 작업을 하지 않고 요 전지 가위하고 가까이 작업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을 절단되는 사고가 발생하거든요. 그런 걸 이제 좀 조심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화이팅! 복숭아나무 가지치기 한 나무가 완료됐습니다. 어, 작업 전과 후가 확연히 차이가 나죠. 여기도 보면 어, 가지치기 하기 전 복숭아나무입니다. 어, 이런 것들이 보면 여기 꽃눈이라고 보면 됩니다. 꽃눈. 여기에서 이제 복숭아가 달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꽃눈들이 엄청 많아요. 왜냐하면 어, 새로운 가지들이 오래 자라면서 그대로 이렇게 놔두면 물론 뭐 많이 수확할 수도 있겠지만 이 햇빛이 잘 안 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너무 꽉 우거져 있으면 가지, 가지 사이에 복숭아가 다 달리게 되, 되거든요. 이런 데다 이런, 이런, 이런 곳이 다 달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작업들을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과일 따기도 좀 수월하고, 물론 뭐 양은 좀 적게 나오겠지만 어, 복숭아도 햇빛이 고루고루 이제 들어서 당도도 더 올라가고 색도 더 예쁘게 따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작업들을 계속 쭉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온도가, 온도계를 제가 아이고 바람 불어서 넘어갔네. 놔뒀는데 지금 온도는요, 네, 영하 오 점 사 도입니다. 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는 영하 거의 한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